안녕하세요. 오늘도 여러분에게 따뜻한 목소리를 전해드릴 배우 박정철입니다. 저는 해가 완전히 지기 전, 그러니까 온전한 밤이 오기 전의 시간이 참 좋은 것 같아요. 공백 없이 달려온 오늘 하루에도 작은 여백이 있다고 말해주는 것 같아서 말이죠. 조금은 틈이 보여서 여유로운 시간, 여러분도 그 작은 공백이 있는 시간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심들어TV 오늘의 이야기, 걱정이 너무 많은 우리 아이, 허그맘 허그인 김미희 심리전문가의 글입니다. 새롭고 낯선 상황에 처했을 때 무엇이든 계속 두려워하고 걱정이 너무 많은 아이라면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습니다. 엄마와 너무 오래 붙어 있어서 그런 건 아닌가 걱정이 되기도 하죠. 하지만 아이가 걱정이 많은 이유 중 하나로는 경계심이 큰 아이로 타고난 걸 수도 있습니다. 회피하려는 기질과도 연관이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심리적인 안정을 유지하기 위함이기도 한데요. 이런 아이들의 불안을 잠재우고 안정적인 감정을 유지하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줘야 할까요? 먼저 아이가 느끼고 있는 걱정을 말로 표현하게끔 도와주세요. 아이는 자신이 경험하고 있는 느낌과 생각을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될지 잘 모를 때가 많습니다. 그럴 때면 자신이 표현하려는 내용에 관심을 가져주는 어른에게 의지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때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누구에게나 걱정이 있다는 것을 알아주는 과정이 필요한 것입니다. 즉, 아이와 함께 걱정이 되는 상황을 함께 표현해보고 재밌고 친근한 이름을 붙여보시는 거죠. 걱정의 대상을 친숙하고 재미있는 이름을 붙여서 표현하다 보면 알 수 없는 것에서부터 생겨날 수 있는 걱정이 점차 줄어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걱정을 피하지 않고 직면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아이가 겁에 질려서 우는 상황이 반복되다 보면 부모님도 안쓰러운 마음에 상황 자체를 통제하고 싶어질 텐데요. 하지만 부모님의 보호가 반복되다 보면 아이는 걱정에 직면할 수 있는 도전의식이 점점 줄어들게 된다고 합니다. 즉, 걱정을 극복할 수 있는 면역체계가 약해지는 것이죠. 그러니까 아이가 혼자 무언가를 도전하고 직면해봤다는 성취감과 만족감을 느낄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바랍니다. 아이가 혼자 도전을 할 땐 진지하게 응원을 해주시다가 그 이후에 웃음으로 긴장을 풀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과정이 필요한 것이죠. 자, 걱정은 언제 어디서든 나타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부모님이 아이와 충분한 시간을 가지시고 아이가 스스로를 믿는 신뢰를 마련한다면 자기 안에 있던 걱정이 조금씩 사라졌다는 걸 금세 느낄 수 있게 될 거예요. 물론 작은 상황을 극복했다고 해서 갑자기 걱정을 느끼지 않게 되지는 않겠죠. 하지만 스스로 극복했던 경험들을 차곡차곡 쌓아가면서 걱정되는 상황을 혼자서 헤쳐나갈 수 있는 용기를 늘려나갈 수 있게 될 겁니다. 지금까지 육아대디 박정철이었습니다.